이상한 김정은 손 위치가 궁금하지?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. 일단 저번에 문제됐던 영상부터 보시자 말이야. 정은이가 주애 둔부를 콱 움켜쥐었다며 난리가 났던 영상이란 말이야. 당시에는
아무리 그래도 딸한테 그러겠어요. 무조건 자켓을 잡은 거예요.
라는 의견과
저기서 왜 자켓을 움켜쥐어? 그냥 평소 습관이 나온 거야.
라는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했었단 말이야. 근데 요번에 또 논란이 된 영상이 있다 그러는데 정은이가 주애를 탁 치더니 손이 점점 이상한 곳으로 간단 말이야. 아니 밀어줄 거면 허리를 밀어야 되는데 왜 둔부 위쪽을 미냐 말이야. 여기서도
그냥 밀어주려다가 손이 생각보다 밑으로 간 거예요.
라는 의견과
탁 치는 거나 손이 점점 밑으로 가는 거 보면은 일부러 저러는 거야.
라는 의견들이 또 대립하고 있단 말이야. 사람들 앞에서 딸 둔부를 움켜쥔다거나 둔부를 미는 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정은이라고 하니까 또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야.
오, 저거 보니까 속이 울렁거리네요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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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투 급진씨로 속이 울렁거린다고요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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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정은씨 진짜 왜 저러고 사는지 참.
야, 저거 난리 났잖아 지금. 저때 대형 누구야?
응? 야, 이 미친 새끼야.